전주시가 롯데와 맺은 전주종합경기장 개발 협약을 깰 수 있다는 주장이 민변에서 제기됐습니다. 시민단체들은 협약 해제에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전주시는 법 해석에 문제가 있다는 입장입니다. 이지현 기자입니다.
롯데와 맺은 종합경기장 개발 협약을 법적으로 깰 수 없다는 전주시.
계약 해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로 봐서는 불가피한 선택일 수밖에.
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이와 다른 의견을 냈습니다. 민변은 지난 2012년 협약에서 전주시와 롯데를 민법상 도수급인으로 볼 경우 전주시가 손해를 배상하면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 당시 협약과 지난달 전주시가 발표한 종합경기장 개발 사업은 호텔 컨벤션과 대체 경기장의 재원과 건립 주체가 달라 시의회의 승인을 다시 받는 등 별도의 사업으로 봐야 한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. 롯데가 외국인 투자 기업으로 신분을 바꿔 참여하고 수의계약을 하는 건 역시 부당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종합경기장 개발에 롯데 참여를 반대해온 단체에 힘을 실어주는 주장들입니다.
해지가 1%도 불가하다는 그 결론은 어떤 기관 또는 어떤 누구를 통해서 얻은 결론인지에 대해서.
이에 전주시는 종합경기장 개발 협약은 공유재산법에 기초해 민법을 적용받지 않는다며 반박했습니다.
민법이 아닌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 의해서 이 협약이 맺어졌다는 것만 지금 말씀드립니다.
시민사회 단체들은 민변의 주장을 토대로 행정안전부 투자심사에 위법 의견서를 제출하고 공익감사도 청구하기로 해 치열한 법리 다툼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재현입니다.